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바를정 군인 방위산업센터의 강병철 변호사.
김민지 변호사입니다.
요즘 군 사건 중에 성범죄 사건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죠.
미투? 뭐 이런 것도 있고 성인지 감수성이 향상돼서 그런지 신고가 많아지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법무법인 바를정에서 맡고 있는 사건 중에 많은 부분이 성범죄 사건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군대 내 성범죄 사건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형법에서 강제추행은 폭행 또는 협박으로 사람을 추행한 자라고 되어 있거든요. 일단 폭행은 때린다거나 힘을 가해서 누른다거나 이런 걸 폭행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내가 원하는 대로 해주지 않으면 뭐 죽이겠다, 이런 취지의 말을 하는 것이 협박에 해당이 되겠죠. 추행은 가슴이나 성기 등을 만진다든지 볼에 뽀뽀를 한다든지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추행이 될 수 있는 상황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확실한 거는 어떤 성적 부위를 만지는 게 이제 추행이 되고, 손을 잡는다든가 어깨 부위를 만진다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논란이 있을 수 있겠네요.
그렇죠. 손을 잡았다고 해서 다 추행이 된다라는 건 아닙니다. 왜 손을 잡게 됐는지 그 경위에 대해서 다 따져보고 난 이후에야 그게 추행행위에 해당하는지를 판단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군인을 상대로 하는 강제추행이 있죠.
군인이 군인을 상대로 강제추행을 했을 때 군형법상 군인 등 강제추행이 성립되게 되는 것입니다. 군인 등 강제추행의 경우에는 벌금형이 없습니다.
그리고 군인사법에 따르면은 어, 성폭력 범죄로 인해서 벌금형 백만 원 이상을 선고받았을 때는 제적되게 돼 있죠.
맞습니다. 더 엄하게 처벌을 받는다라고 할 수 있겠죠. 첫 번째 사례는 육군 모 부대 상병이 후임자 십여 명을 추행했다라는 기사가 있는데 구체적인 내용이 어떻게 되나요?
상급자인 상병이 같은 내무반에 있는 하급자들 열 명을 대상으로 해서 스킨십, 바지에 손을 넣어서 만지는 행위, 이런 것들을 했다는 취지의 기사입니다.
피의자가 추행 사실을 인정했다라고 하네요.
가해자들은 장난삼아 만졌다라고 하고, 그렇죠. 피해자들은 성적 수치심을 많이 느꼈다라고 이제 호소하는 그런 사례들이 많죠.
예, 그런 전형적인 사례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어, 남자 장교 강제추행 남성 부사관 네 명 구속.
여러 명의 남자 군인들이 술을 마신 뒤에 장교의 숙소를 찾아가서 주요 부위를 만지는 등 강제 추행한 혐의를 받고 있다라는 기사 내용이고요.
남자 부사관 네 명이 합동해서 추행했다는 내용이네요.
그렇죠. 평소에도 좀 친분관계가 있어서 그런 술자리가 있었고 장난처럼 추행이 이루어진 게 아닐까 싶은데, 장난이라는 명목하에 누군가 다른 사람의 신체를 만져서 그 사람이 성적 수치심을 느꼈다고 하면 그것도 다 강제추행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저희들도 다뤘던 사건 중에 회식 중에 일어났던 사건들이 많아요. 상급자들은 뭐 특별한 의미 없이 러브샷을 한다든가 어깨에 손을 얹는다든가, 그러니까 하급자 같은 경우에는 성적 수치심을 느낄 수 있잖아요. 그런 과정에서 일어나는 일이 나중에 형사사건화가 돼가지고 조사를 받게 되는 그런 이제 사건들이 왕왕 있습니다.
강제추행 혐의로 수사기관의 조사를 받게 된다면 어떻게 대처를 하는 게 좋을까요?
먼저 군사경찰에 가는 것보다는 변호인과의 상담이 우선되어야 되는 게 현명한 방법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상담을 통해서 전후 사정을 모두 이야기를 나눈 후에 강제추행이 성립되는 행위인지 먼저 사실관계를 확정하고 거기에 맞춰서 변론 방향을 잡아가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변호인의 조력을 받아서 초기 단계부터 혐의 없으면 불기소를 받는 게 제일 좋은데, 설사 그 불기소가 안 되고 기소가 되더라도 무죄도 받을 가능성이 아주 높아지는 거죠.
예, 맞습니다. 기소가 된 이후에 변호인을 찾아온 경우가 많이 있고 본인한테 불리한 진술이 뭐 기록에 나타나 있거나 이런 경우가 더러 있는 것 같습니다.
조사는 조사대로 다 받고 불리한 내용은 다 들어가 있고, 그 단계에서 다시 이렇게 진술을 바꾸려고 하다 보니까 무죄가 될 가능성이 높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미리 좀 대처를 하지 않은 것들에 대해서 좀 아쉬움이 많이 남더라고요.
그렇죠. 조금만 더 변호인을 일찍 찾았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긴 합니다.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변호사 사무실의 문턱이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상담하는 건 크게 뭐 이렇게 뭐 돈이 들거나 하는 게 아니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찾아오셔서 상담을 먼저 하시는 게 좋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너무나 어, 당연하고 중요한 내용이지만 그렇게 하지 못하는 분이 너무 많아서 어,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저희가 아니더라도 반드시 상담을 받아보시고 조사에 임했으면 하는 게 저희 마음입니다.
예.